안녕하세요, 비트겟 트레이더 여러분. 요즘은 매매하면서 수수료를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거 아시나요? 오늘은 안전하게 믿고 이용할 수 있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하나 추천해드리면서 수수료를 페이백 받았을 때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조회하는 방법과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동안 이용 안 하고 매매하셨다면 수수료가 엄청 아까우실 거예요. 먼저 제가 추천하는 페이백 플랫폼은 바로 테더나인입니다. 테더나인에서는 가입할 때 받던 수수료 할인에 추가로 최대 90% 수수료를 페이백해준다고 하네요. 90%라고만 하니까 얼마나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내가 이용했을 때 돌려받을 수수료 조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조회를 하기 위해 테더나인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상단의 페이백 테스트를 클릭해주세요. 페이백 테스트는 별다른 가입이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매매하면서 이용하는 거래소와 시드머니, 그리고 적용하는 레버리지와 하루 매매 횟수, 이렇게 매매하는 정보만 입력하게 되면 AI가 테더나인을 이용했을 때 돌려받을 수수료를 계산해줍니다. 먼저 저의 매매 정보를 통해 한번 계산해 봤는데요. 보이시나요? 한 달간 테더나인을 이용하게 되면 돌려받을 수수료는 75만원이네요. 보시는 것처럼 기간이 길어지면 금액은 더욱 커지겠죠? 여러분들도 매매하는 정보로 한번 조회해보세요. 이용하고 안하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실 거예요. 이제 페이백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테더나인에서 수수료 페이백을 받으려면 거래소 계정을 페이백 계정으로 등록하셔야 하는데요. 테더나인에서 따로 요구하는 정보는 없고 엄청 간단하니까 다들 얼른 페이백 계정 등록해서 수수료 받아가세요. 먼저 페이백 계정 등록을 위해 테더나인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그 후 상단에 보이는 전체 거래소 탭을 클릭하시면 테더나인과 제휴를 맺고 있는 거래소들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사용하시는 거래소 하단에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페이지가 보이실 텐데 비트겟을 처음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페이백 계정 생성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비트겟 가입 페이지가 나오실 텐데요. 여기서 가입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페이백 계정이 등록이 되어 이후 매매를 하시면 바로 페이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비트겟 이용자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기존 비트겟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3개의 탭이 나오는데 기존 계정을 페이백 계정으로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엄청 간단하고 자세하게 정리해놨으니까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셔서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페이백 계정 등록한 거래소 계정으로 매매하시면 이렇게 수수료가 쌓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페이백 받기는 이렇게 쉽고 혜택은 엄청나게 크니깐 다들 지금부터라도 수수료를 챙겨가세요.